스터디에서 연습했던 것들이 이제 거의 예상 문제가 나온 경우도 있었고요. 안녕하세요, 모두쌤입니다. 오늘은 교감 면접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볼까 합니다. 최근 4월 1일자로 사실은 이제 4월 3일 날 교감 자격 연수 면접 대상자, 흔히 이제 우리가 이걸 차출됐다고 얘기를 한다고 제가 표현을 했습니다. 교감 자격 연수, 교장 자격 연수 대상자가 이제 발표가 됐고요. 이제 작년에 연수를 받으셨던 분들의 순위가 이제 발표됐다는 얘기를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이제 교감 자격 연수 면접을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제 경험을 좀 담아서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제가 경험해 본 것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 면접 준비에 조금 참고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면접 대상자가 이제 선정이 되면 이제 이분들이 이제 교감 자격 연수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것이죠. 근데 자격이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니고 면접을 이제 통과해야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자격이 생기는 것입니다. 보통의 경우는 특별한 사유가 없다면 이제 대상자가 되면 이제 교감 자격 연수 대상자가 그냥 일반적으로 되는데, 아주 가끔씩 여기에서 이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령 이제 온라인 평가라는 것이 있는데요. 온라인 동료 평가라고 하죠. 1년 동안 나와 같이 근무했던 선생님들, 교직원들의 이제 그 설문을, 보통 이제 선생님들입니다. 설문을 통해서 교육 전문직 같은 경우는 이제 행정직을 포함한 직원들의 설문을 좀 받곤 하는데, 교감 자격 연수의 경우는 온라인 동료 평가로만 진행이 되기 때문에 1년 동안 같이 근무했던 선생님들을 통해서 내가 그동안 어떻게 동료들과 잘 지냈는지에 대한 평가를 받습니다. 여기에서 평가가 아주 좀 낮게 나오게 된다 그러면 자격이 되지 않는 경우가 간혹 발생하곤 했습니다. 그럴 때 한번 이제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는 거죠. 내가 동료들과 이제 어떻게 지냈는지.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는 아무리 이제 잘 지내고 싶어도 사람이 사는 세상이기 때문에 나하고 잘 맞지 않는 분들이 있기 마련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교무를 하면서 차출된 분이 많기 때문에 교무로서의 어려움을 또 서로 간에 알죠, 선생님들은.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점수를 그렇게 박하게 주진 않는데, 물론 이 장치가 있는 것의 취지를 보면 너무 좀 이기적이고 자기만을 위해서 학교 생활을 한 어떤 선생님들이나 이런 분들을 좀 걸러내자라는 취지인 거는 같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되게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긴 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정근관 선생님들에게도 이메일을 보내서 이메일이 갑니다. 이제 설문 이메일이 업무 포털을 통해서.
그래서 가게 되면은 이제 거기에 대한 설문을 좀 잘 해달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던 것 같은데, 이 부분에서 내가 근무하고 있는 학교의 교감 선생님의 도움이 좀 필요하기도 했고, 또 본인이 또 메시지를 좀 잘 보내야 되는 부분들이 좀 존재를 합니다. 이렇게 온라인 동료 평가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실제로 이제 면접 시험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면접 시험이 임하게 되는데 집단 토의를 했었습니다. 올해도 이제 그렇게 될지는 한번 그 요강을 살펴봐야 되겠지만, 집단 토의가 이제 생략됐던 해도 있었고 했던 해도 있었기 때문에 그거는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떤 주제를 주고 주제에 대해서 충분한 이제 구상할 시간을 좀 갖고 내가 구상했던 것을 또 이야기해보는 구상 면접도 있고요. 그 다음에 즉문즉답이라고 해가지고 그 자리에서 한 3가지 정도 질문을 하고 바로 그 3가지 질문에 답하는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아무리 준비를 철저히 한다고 해도 분명히 준비가 좀 미진한 부분이 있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럴 때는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것보다는 아무 말이라도 좀 하는 것이 나한테 좀 유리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가령 경기도교육청 같은 경우는 경기도교육청 같은 경우에 올해 이제 변화하는 여러 가지 비전이라든지 시책이라든지 아마 시도교육청별로 그런 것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꼼꼼하게 좀 큰 줄거리를 외우고 계셨다가 말이 막히거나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그런 부분 또 슬쩍 얘기하면서 비슷한 것들을 최대한 찾아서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충분히 말씀드리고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앞으로 좀 더 보강해가지고 교감으로서 조금 더 잘 보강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다라는 이런 성실한 태도와 이런 멘트를 좀 하면은 그런 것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감 자격 연수를 받는 이 대상자가 되기 위해서 지나온 그 20년이 훨씬 넘는 20여 년이 훨씬 넘는 기간 동안에 내가 살아온 것을 한번 되짚어보는 또 시간이 되기도 하고요. 온라인 동료 평가를 통해서 내가 동료들한테는 혹시 소홀함이 없었는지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주변에 이제 이번에 이제 차출이 돼서 자격 연수를 또 준비하실 때 또 한 가지 좀 팁은, 저 같은 경우는 같은 지역에서 차출됐던 선생님들끼리 그 스터디를 했어요, 일종의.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모여가지고 서로 돌아가면서 각자의 이야기를 좀 하고 예상 문제를 좀 뽑아서 서로 이제 돌아가면서 실제 이제 그 초시계로 시간까지 재가면서 그 면접에 대해서 한번 그 연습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것이 이제 그 사실은 얼마나 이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됐는지는 이제 생각해 봐야 될 거지만, 저희 스터디에서 연습했던 것들이 이제 거의 예상 문제가 나온 경우도 있었고요. 그리고 실전처럼 그렇게 해보니까 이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 지금 우리가 어떤 발표를 할 때 시간을 딱 재워놓고 그 시간 안에 주어진 주제에 대해서 도입과 그 다음에 본론과 결론을 맺는 연습을 해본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학교에서 선생님들과 많은 협의를 하고 각종 회의를 하기 때문에 보통 차출 대상자가 되기까지는 수많은 회의를 주재하거나 참가하거나 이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떤 이야기든지 잘 막힘없이 잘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걸 이제 조리 있게 잘 할 수 있느냐가 이제 관건인 거죠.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간혹 보면은 인터뷰 면접 시험도 이제 보게 되면 하던 말을 중간에 끊고 나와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최대한 시계를 보면서 최대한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정해진 시간 안에 조리 있게 이렇게 하는 것들이 이제 스터디를 모여서 스터디를 만들어서 했을 때는 상당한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게 잘 될 것 같은데, 우리 뭐든지 그렇지 않습니까? 머릿속으로는 잘 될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막상 해보면 아, 이게 쉬운 게 아니구나 라는 것을 느낍니다. 그것이 바로 이 자격 연수를 면접을 준비하는 그런 과정이었던 것 같은데, 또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내가 보지 못한 다른 정보를 다른 또 선생님이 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서로 간에 이제 공유했던 것들이 사실은 큰 도움이 됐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서로 내가 차출되기까지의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 다들 이제 책 한 권 쓸 만한 스토리들을 다 갖고 있는데, 그런 이야기를 또 허심탄회하게 얘기하면서 아, 같은 처지에 있다라는 걸 느끼는 거죠. 그런 것이 또 심리적으로 크게 안정을 주는 어떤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기들과 벌써 이제 3년째 같이 연락을 하면서 다 이제 교감으로 발령이 났죠. 어려운 일이 있거나 힘들 때는 서로 이제 그 카카오톡 채팅방도 있고 또 경기도 메신저의 채팅방도 만들어 놔가지고 1년에 한두 번씩은 꼭 만나고, 학교에서 여러 가지 이루어지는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교감으로서 실무적으로 처리해야 되는 학폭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그때그때 다가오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민원이라든지 서로 이제 공유를 하게 되는 끈끈한 어떤 네트워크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추천하는 방법은, 기왕에 이제 명단이 발표됐고 그렇기 때문에 지역마다 나랑 같이 면접을 봐야 되는 분들이 누군지 명단은 다 아실 거예요. 그런 것들을 좀 네트워크로 연결해 가지고 같이 스터디를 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교장 자격 연수야 교장 선생님들 연수 대상자가 될 정도면 충분히 경력이 있으시고, 그분들은 제가 따로 아직 경험해 보지 않은 부분이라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겠으나 하루빨리 저도 그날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모쪼록 이번에 이제 교감 자격 연수 대상자로 이제 면접 대상자로 차출되신 분들의 성공을, 그리고 무사한 면접 통과를 기원하면서 최선을 다하시고요. 그 다음에 성실한 자세를 끝까지 유지하신다면 아마 큰 문제 없이 잘 통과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좀 더 행복한, 그래서 아마 여름방학이 끝날 때쯤이면은 자격증이 이제 발급이 되거든요. 좋은 성적으로 잘 면접 마무리하셔서 좋은 성과 있으시기를 다시 한번 기원드립니다.
그리고 옆에서 이런 분들을 보시는 분들에게 따뜻한 시선과 또 온라인 동료 평가를 할 때 후한 점수를 좀 잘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